우리가 지난주 토요 새벽기도회 때 이 본문 말씀 중심으로 염려는 기회입니다. 제목 두 번째 말씀을 받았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 22절을 다시 보시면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29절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22절 29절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난주 토요 새벽 때 묵상하면서 특별히 29절에 구하지 말며 그 말씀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무엇을 구하지 말라고 하느냐? 무엇을 마실까, 먹을까, 입을까? 목숨을 위하여 이것을 구하지 말고, 또 요한복음 5장 44절에 서로 영광을 구하지 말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해야지 사람의 인간의 서로의 영광을 구하지 말라. 이 두 가지 구하지 말라는 말씀을 우리가 배웠고, 그러면 세 가지 무엇을 구하라고 우리가 배웠냐면 마태복음 28장 5절에 예수님을 구하라. Seek Jesus. 그 본문 마태복음 28장 5절에도 여러 군데 성경 구절 보면 오직 예수님을 구하라. 이것을 우리가 첫 번째 배웠고, 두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6장 33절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말씀의 의미를 간략하게 좀 묵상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제가 웨스트민스터 신학교 다닐 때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 두 나라에 대해서 책 제목 읽고 좀 공부한 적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삶을 이 사탄의 나라에서 건짐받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주기도문에 나라가 임하옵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우리가 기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예수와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 백성으로서 천국 시민권자답게 천국 계명을 순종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 천국 계명이란 예수님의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신 왕 중의 왕이신 예수님이 주신 이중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천국 계명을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우리가 예수와 복음을 위해서 더욱더 먼저 헌신적으로 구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다음 그의 의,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특별히 저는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는 말씀을 요한일서에 예수님, 의로우신 예수님이 행하신 것처럼 우리도 의를 행해야 된다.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의를 행한다. 그 말은 예수님이 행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행해야 된다. 예수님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계명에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셨고 이 땅의 공생애 동안 이웃을 사랑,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중계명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계명을 실천하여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의를 행한다는 것은 의로우신 예수님을 본받아 예수님처럼 의를 행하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이웃을 우리 자신같이 사랑하는 이러한 천국 시민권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이다. 세 번째로 우리가 무엇을 구하라고 배웠냐면 골로새서 3장 1절 위의 것을 구하라. 땅의 것을 구하는 불신자들처럼 예수 안 믿는 사람 이 땅에 살면서 땅의 것만 자꾸만 구하면서 살고 땅에 보화를 쌓아놓고 은행에 거기에 마음이 있는 것은 이방인들처럼 이 땅에 그냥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이렇게 이것을 염려하고 걱정하고 구하는 삶, 이렇게 살지 말고 위의 것을 구하라고 우리가 말씀을 배웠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잠깐 이렇게 복습하면서 22절과 29절에 예수님께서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그 이유가 뭘까? 다시 말하면 염려는 기회입니다 라는 설교 제목 세 번째인데, 왜 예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가? 그 네 가지 이유를 묵상하면서 그 네 가지 이유 가운데 염려는 무슨 기회인가? 이 교훈을 오늘 좀 짧게 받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유, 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염려하지 말아야 되느냐? 25절 오늘 본문 누가복음 12장 말씀 보면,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왜 우리는 염려하지 말아야 되느냐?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되느냐? 그 이유는 우리가 염려해봤자 키를 한 자라도 1인치라도 1cm라도 더 크게 더 자라나게 더할 수 있느냐? 없다 그 말이죠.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이 25절에 키, 신장, 이 키라는 이 헬라어 단어가 요한복음 19장 3절에 신장, 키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키라는 헬라어 단어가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요한복음 9장 2절 나이, 우리 몇 살인가 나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왜 염려하지 말라고 예수님 말씀하냐? 그 첫 번째 이유가 염려함으로 키를 한 자라도 더 크게 더 할 수도 없고 내 나이, 내 생명도 염려함으로 연장할 수 없다. 그런 의미라 이 말입니다. 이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는 첫 번째 이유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이것을 통해서 염려는 무슨 기회이냐, 이것이 이제 핵심 중요한 교훈인데 뭐 키도 1인치라도 더 크게 할 수도 없고 생명도 뭐 우리가 뭐 더 연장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한마디로 염려는 무슨 기회냐면 인간의 무능력함을 철저히 깨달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 그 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신앙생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깨달음 속에서 강조를 설교 시간이라 대화 시간에 사람들하고 상담하고 대화할 때 많이 강조하는 게 우리는 무능력하고 무기력하다. 신명기 보면은 재물을 우리가 돈을 많이 번다 할 때 내 능력으로 돈을 많이 벌었다, 재물을 많이 얻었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재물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재물을 얻는 거지, 우리 인간에게 무슨 능력이 있다, 이게 참 위험합니다. 신앙에 우리가 제일 경계할 것이 이제 교만함이라고 배웠는데 그 교만함의 뿌리 가운데 쓴 열매가 나 자아가 살아있어서 비우지 못해서 내 능력, 내 힘, 내 지식, 내 경험, 자아가 많이 살아있어서 내 능력을 의지하는 이 교만함이 위험이 참 많습니다. 만일에 내가 잘 못하면요, 예를 들자면 제가 음악으로 비유하는 게 좀 좀 피부로 다가올 것 같은데, 제가 음악을 잘 못해서 콩나물도 잘 못 봐서 악보를 잘 못 본다 하면은 나는 음악을 못합니다. 뭐 못하는 거니까 공부도 뭐 배운 적도 뭐 예를 들자면 없고, 그런데 배운 적도 없어서 음악, 악보도 잘 못 보는 사람이 나는 노래를 음악을 좋아해서 목소리를 크게 하나님께 찬양드려서 영광 돌리고 싶은데 음악 전문가 입장에서는 제대로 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실력이 없는 거죠. 좀 더 오늘 말씀하고 연관하면 나는 음악적으로 무능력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무기력감을 느낄 수도 있죠. 음악 실력 있는 전문가들 앞에서 제가 할 때는 무기력함을 느낄 수 있죠. 또 느끼게 되고요. 그것을 한 예를 들 때 우리가 뭔가 내 힘으로 뭔가 할 수 있다는 이 자신감이요, 이거 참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주님 안에서 자존감을 가지고 주님이 능력 주시면, 주님이 능력 주시면 능력 안에서 주님 안에서 내가 넉넉히 이기느라 넉넉히 할 수 있다. 이런 주님이 공급해 주시는 능력, 모든 면으로 능력으로 덧입어서 성령의 권능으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거나 이런 말씀 사도행전 8절. 그런데 내 능력, 그래서 첫 번째로 이 25절의 말씀에 근거해서 왜 염려하지 말라 하느냐, 그 이유 속에서 배워야 될 교훈은 염려는 무슨 기회냐? 나의 무능력함, 무기력함을 철저히 깨달을 수 있는 좋은 기회다. 두 번째 이유, 왜 예수님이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 그 이유가 뭐냐? 26절 오늘 본문 누가복음 12장 보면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왜 염려하지 말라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느냐? 그 두 번째 이유는 우리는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적으로는 뭐 예를 들자면 제가 물에 컵을 드는 작은 일도 지금 할 수 있어요. 설교도 이렇게 목소리 내서 할 수 있어요. 아직은 목소리가 나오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실제적으로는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그 두 번째 이유는 작은 일도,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무슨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이 말씀인데, 염려함으로 해결될 수 없는 일에 대해서 염려한들 아무런 소용이 없는데, 우리가 아무런 소용이 없는 무익한 일들을, 무익한 염려를 습관적으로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염려가 됩니다. 제가 오늘 본당에 들어오기 전에 아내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그 문자 내용은 금요일날 오전에 입간 예배 드리고 저랑 이제 딜런 부부나 예은이 막둥이는 비행기 타고 오고, 예리는 이제 아내하고 처남하고 이제 토요일 아침에 장모님 차로 이제 운전하고 9시간을 이제 피닉스에 쉬지 않고 이렇게 곧장 와야 되는데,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 그래서 아내한테 문자로 제가 염려가 돼서 비행기 표를 이미 샀지만 내가 토요일 날 운전하고 당신하고 처남하고 올까 예리랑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이제 수요예배 끝나고 기도하고 들어가서 이제 문자 체크하면 답변이 왔으면은 제 생각에는 아내가 피곤하고 힘들고 다 예리도 지금 시차 적응 안 돼서 일본에서 와서 그냥 이틀 동안 계속 잠만 자는데, 이 두 여자들한테 운전하고 처남은 뭐 아무것도 못하니까. 그러니까 제가 월요일날 어느 한 후배, 대학교 후배 형제하고 줌으로 기도 모임 하는데, 기도 부탁하면서 이제 그 형제가 저한테 앞으로 이제 처남하고 같이 사는 걸 얘기했더니 처남이 뭘 할 수 있는지 이런저런 거 좀 구체적으로 물어봤을 때 제가 그랬어요. 뭐 운전 못하는 건 뭐 말할 것도 없고 혼자서 무엇을 식사를 할 수 있는 능력도 없어요. 그러니까 누나나 제가 음식을 사다든지 뭐 해서 먹고, 빨래도 <laughs> 지난번에 2달 같이 있을 때 보니까 그냥 속옷 하나도 자기 누나한테 주면은 그냥 빨래 해달라 그러면 그냥 해야 돼요, 아내가. 그러니까 이 무능력한 무기력한 지극히 작은 일도 속옷도 못 빤다, 이래서 기계를 못 돌린다. 처남을 생각하면 이제 좀 그게 되는데, 그러니까 아내가 예리도 졸릴 텐데 운전 가능할까? 이게 이제 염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26절에 가장 지극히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왜 그렇게 염려하는가 할 때, 우리가 볼 때는 큰 일, 뭐 작은 일은 다 할 수 있고 큰 일을 못 한다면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큰 일도 지극히 작은 일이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막 큰 일 이런 거 저런 거 다 염려하고 걱정하고 이런 것보다 하나님께 다 맡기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너무나 큰 어려운 일들도 염려스러운 일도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작은 일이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이유를 생각할 때 염려가 무슨 기회느냐? 인간의 무기력함, 무능력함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바로 염려라 그 말이에요. 세 번째, 왜 주님께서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했냐면 마태복음 6장 32절 상반절 현대인의 성경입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애써 구하는 것이다. 이 말씀에 근거해서 왜 염려하지 말라고 예수님을 말씀하냐면 세 번째 이유는 이런 것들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이런 것들은 모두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애써 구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 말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방인들 불신자가 아니라 예수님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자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자답게 살아간다는 것은 불신자들처럼 이런 거 먹을 거 마실 거 이런 것 때문에 염려하고 애써 구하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세상 일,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이런 세상 일에 대해서 염려하지 말아야 될 두 가지 이유를 호크마 주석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첫째로는 물질적인 것만을 추구하는 것은 마치 하나님 없이 생활하는 이방인들, 불신자들의 행위와 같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 왜 세상 일에 대해서 염려하지 말아야 되냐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실 뿐만 아니라 크나큰 사랑으로 당신의 자녀들인 저와 여러분들을 돌보고 계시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세 번째 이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애써 구하는, 그래서 염려하지 말라. 이 염려가 무슨 기회냐? 하나님의 크나큰 사랑을, 자녀들을 향한 크나큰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서 우리가 물질적인 것만 추구하는 삶, 이 땅에서 위의 것을 구하지 않고 이 땅의 것을 구하면서 물질적인 것만을 추구하는 삶을 사는 것은 하나님 없이 생활하는 불신자들과 같은 행위이기 때문에 이것을 깨닫고 죄를 회개할 수 있는 또한 좋은 기회라 생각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유, 왜 예수님은 염려하지 말라고 했냐면 누가복음 12장 30절 하반절 현대인의 성경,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알고 계신다. 제가 이 말씀을 읽을 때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우리가 지금 무엇이 필요한 건지 다 알고 계셔서 돌보시니까 다 공급해 주시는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방법대로 제가 욥기서 보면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우리 그 말씀 익숙하고 잘 알잖아요. 그런데 그 상반절에 나의 가는 길은 그가 아시나니 그 말씀이 있거든요. 제가 오래전에 그 말씀 묵상하다가 주로 정금같이 단련 후에 고통과 고난 후에 단련돼서 정금 같은 믿음 뭐 이렇게 거기에 하반절에 초점을 맞추고 묵상했었는데 언젠가 상반절에 욥의 입장에서 당하는 모든 재산을 잃어버리고 열 자녀를 잃어버리고 또 자기도 고통을 당하는 병으로 고통을 당하는 건강을 잃어버리는, 그러니까 다 세 가지를 잃어버리는 상실한, 그런데 인간의 지성 명철로는 이해가 안 되는 다 재난을 당했잖아요. 그런데 욥은 나의 가는 길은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신다. 그 상반절 고백. 그것을 생각할 때 이 누가복음 12장 30절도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모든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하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4월달 인터넷 사역으로 한국에 나가서 거의 1시간 넘게 지하철 타고 가서 어느 자매를 좀 만났는데 그 따님이 이제 필리핀 단기 선교 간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좀 한국에 있는 어느 권사님 통해서 좀 후원을 해서 이제 갚고 이렇게 하면서 그 엄마랑 좀 대화를 하면서 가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게 됐는데 재정적으로 자녀 단기 선교 가는 것도 10,000원조차도 후원할 수 없는 어머니의 재정 상태에 그러면 충분히 염려스러운 재정적으로 물질적으로 염려스러운 상황이에요. 인간적으로 명철을 의지하면은.
그런데 제가 결론적으로 그 자매를 통해서 배운 교훈은, 은혜는, 야, 진짜 그때그때 하나님의 재정적인 공급을, 물론 그 자매도 일하고 남편도 어디서 책방에서 기독교 서점에서 일하는데 안정적으로 충분히 재정을, 수입이 없죠. 나가는 돈은 많은데, 그렇죠? 대학생도 있고, 첫째 딸이. 그런데 때에 따라 돕는 애 가운데 마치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통해서 먹을 걸 주신 것처럼 그 자매 가정도 여태까지 하나님이 그때그때 재정을 그때그때 필요한 만큼 계속 주시는 것 같아요. 그걸 이 엄마는, 자매는 믿음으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거 보통 믿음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 물질적으로 재정에 압박이 오면은요, 뭐 대출도 이제 안 되면은 여러분 돈이 급하게 렌트비 나가야 되고 뭐 이런 거 할 때 아무리 허리띠 졸라매도 그 보통 믿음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여러분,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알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때에 따라 돕는 에 참 그걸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산다는 거, 이것이 염려를 통해서 참 깨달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 생각합니다. 말씀을 좀 여기서 짧게 정리하면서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가지 이유를 예수님이 적어두셨는데 염려하지 말라는 이유 아는데 이 말씀들 이미 아는 말씀들도 있고 또 설교를 들으면서 또 새로운 깨달음이 있다면 깨달음도 이해를 머리로 지성으로 했다면은 문제는 성령님이 이 깨달음 속에서 전능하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우리의 필요한 거를 그때 때에 따라 다 공급해 주신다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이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결심했다가도 또 기도회 끝나고 집에 가서 또 전화 받고 또 내일에 무슨 일이 터지면은 우리는 또 염려해요. 염려하고 싶지 않은데 염려스러운 생각이 저도 오늘 아내가 토요일 날 혼자 예리도 피곤한데 그 9시간을 어떻게 장례식 다 지금 절차 이거저거 너무 바쁜데 이걸 내가 미리 생각 못하고 내가 토요일 새벽 기도를 좀 맡기고 거기서 자고 금요일날 장례 예배 끝나고 그 다음날 아내랑 처남을 제가 운전해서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미리 이 새끼 생각이 짧았구나. 예를 들자면 아내가 염려스러운 거죠. 운전하고 오는 거 피곤한 거.
뭐 사랑하니까 우리가 배우자나 자녀나 부모님이나 친척이나 특히 교회 식구들, 지금 우리 집사님들 자녀, 손주 또 남편 여러 가지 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찬양대원들 식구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기도하지만은 이게 염려가 생각이 그냥 튀어나오듯이 들잖아요. 지금 건강이 좀 걱정이 되는데 염려가 되는데 기도하면서도 또 염려해요. 왜 그런가? 28절에 그 이유는 오늘 있다가 내일, 누가복음 12장 오늘 결론적으로 28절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 다음 뭐라고 말씀했죠? 예수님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내가 왜 염려하는가? 믿음이 작구나. 믿음이 작은 게 부끄러울 수 있고 수치스러울 수 있지만 오히려 염려함을 통해서 무슨 기회냐? 나의 무기력함, 무능력함만 깨닫는 게 아니라 철저히 내가 믿음이 없구나. 믿음이 너무 부족하구나. 믿음이 너무 적구나. 남들이 볼 때는 뭐 믿음이 훌륭하고 담대하게 뭐 장모님의 죽음을 통해서도 마음의 평안함을 누리면서 예를 들자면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여서 믿음이 견고해 보일지라도 이렇게 아내를 염려하고 운전하고 오는 거 염려하고 하는 거 보면은 내가 이렇게 믿음이 작구나, 이것을 깨닫는 것이 왜 염려의 기회냐면 믿음이 작은 것을 깨닫고 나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고 더욱더 전지전능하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가 아니 뭐 들풀이나 까마귀나 백합화나 다 공중의 새도 다 먹이시고 기르시고 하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보배롭고 존귀한 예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나 저 여러분들을 사랑해서 돌보지 아니하시겠느냐, 공부해 주시지 않겠느냐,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견고해 줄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염려하고 싶지 않습니다. 걱정하고 싶지 않습니다. 모든 근심, 걱정, 염려, 내일 일도 다 주님께 맡기고 오늘 하루로 그저 감사함으로 마치길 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전지하셔서 우리가 필요한 것을, 우리가 다 아시고 때에 따라 돕는 은혜를 베풀으시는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이신 줄 믿고 염려하지 말게 하시고, 불신자들처럼 이방인들처럼 물질적인 것에 초점을 맞춰서 무엇을 입을까 말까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면서 살지 말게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40년 동안이나 하늘에서 만나 반석에서 물을 내시는 이런 기적적인 일들을 지금도 하나님은 행하시고 계시는데, 우리는 미리 걱정하고 미리 염려해서 기도 부탁하고 기도하고 기도응답 받아서 문제가 해결되고 염려스러운 일들이 잘 해결되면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셨습니다. 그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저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순간순간 이렇게 연약한 믿음을 들춰내시고 염려하는 자신의 모습이 부끄럽지만, 그러나 이런 연약한 염려하는 믿음이 적은 자들을 더욱더 아빠 아버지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주셔서 우리에게 선한 목자 되신 주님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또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안위하시기에 여호와는 나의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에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신앙 고백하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올리옵나이다. 아멘.